안녕하세요. 말씀 묵상의 이광재 목사입니다. 지금 사도행전을 계속 보고 있는데요. 사도행전을 보면서 우리 초대교회의 모습이 어떠했고 우리가 지향해야 할 우리 교회의 모습은 어떠한 모습일까라는 것을 지금 같이 나누고 있습니다. 참으로 아름다운 모습들이지 않습니까? 모두가 다 하나가 되어서 한마음과 한뜻으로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고 하나님 뜻 가운데 기도하며 연약한 자, 부족한 자를 서로 돌보면서 서로를 위로하면서 세워가는 그런 아름다운 그런 공동체의 모습을 저희들이 보고 있습니다. 그런 공동체 속에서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지 않을 리가 없지 않습니까? 분명히 그런 공동체 속에서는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나게 돼 있겠죠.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게 되겠죠. 그러한 공동체 속에 있는 그 성도들을 통해서, 사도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일하시지 않을 수 없을 것입니다. 분명한 하나님의 뜻 가운데 순종하며 하나님 나라를 사모하는, 갈망하는 그 놀라우신 하나님의 공동체, 그들을 통해서 일하시는 하나님, 우리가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사모하며 우리도 그런 공동체를 세워가는 것이 우리가 사는 데 있어서의 가장 큰 목적 중에 하나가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제가 기도하고 오늘 말씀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들 하나님의 뜻 가운데, 말씀 가운데 살기를 원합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복이고 능력이며 하나님이 주신 질서라는 것을 알기에 오늘도 말씀에 귀를 기울입니다. 성령님 조명하여 주시고 깊은 깨달음 속에서 삶의 능력으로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도행전 오 장 십이 절에서 십육 절 말씀입니다. 제목이요, 사도들을 사용해 일하시는 하나님, 이런 제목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제목만 들어도 참 가슴이 뛰는 제목입니다. 사도들을 사용해 일하시는 하나님. 사도들에다가 우리 이름을 넣으면 참 좋을 것 같은데, 이광재를 사용해 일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의 도구로 쓰임받는다는 것 얼마나 멋있는 것입니까? 천지만물을 지으신 하나님, 그 하나님의 종이 되어서 그분의 나라를 이끌어가는, 그분의 나라를 세워가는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는 것, 너무나 가슴 뛰는 일이지 않습니까? 그런 하나님께 붙들려 있다는 것, 놀라운 은혜겠죠. 오늘은 그 말씀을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말씀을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도들의 손을 통하여 민간의 표적과 기사가 많이 일어나매 믿는 사람이 다 마음을 같이하여 솔로몬 행각에 모이고 그 나머지는 감히 그들과 상종하는 사람이 없으나 백성이 칭송하더라. 믿고 주께로 나오는 자가 더 많으니 남녀의 큰 무리더라. 심지어 병든 사람을 메고 거리에 나가 침대와 요위에 누이고 베드로가 지날 때에 혹 그의 그림자라도 누구에게 덮일까 바라고 예루살렘 부근에 수많은 사람들도 모여 병든 사람과 더러운 귀신에게 괴로움 받는 사람을 데리고 와서 다 나음을 얻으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하나님의 사도들을 통해서 일하시고 계시는 놀라운 능력들을 보는데요. 오늘 말씀 중에 사람들의 칭송을 받는 그 모습 속에서 사람들이 점점 점점 수가 늘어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부흥이 되었다고 말할 수 있죠. 예, 저희들이 말하는 부흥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양적인 부흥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에서 말하는 부흥은 생명력 있게 살아나는 역사죠. 어떻게 보면 많은 사람들이 모였다는 것은 그곳에 생명이 있다는 것이죠. 생명이 있고 치유와 회복이 있다는 것입니다. 예루살렘 부근의 수많은 사람들이 초대교회 공동체에 와서 베드로 사도와 그 하나님의 사도들이 말씀을 전하고 또 치유하는 그 능력 속에서 그들이 다 회복을 받고 있는 모습을 저희들이 보게 됩니다. 오늘 말씀을 보니까요, 저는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하나님의 나라는 회복과 치유의 나라입니다. 오늘 말씀 속에 심지어 병든 사람이 오직하면 자기 침대, 일어날 수도 없는 자들이 침대라도 침대채 거의 누워서 거리에 나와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거기 지나가는 베드로에게 어떻게든 치유를 받으려고요. 또 귀신의 괴로움을 받는 사람도 많고요. 여러 가지 치유와 회복이 필요한 다양한 사람들이 초대교회에 모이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저는 과연 이때만 그럴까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이 시대도요, 우리 안에 마음의 상처와 병든 사람이 너무나 많습니다. 아파하는 사람이 너무나 많습니다. 온전한 공동체가 되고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공동체가 된다면 그러한 것을 찾아다니는 사람들이 수도 없이 많은 이 세상 속에서 구원의 방주 역할을 할 수 있으리라 생각을 합니다. 이 말씀은 저희들에게 그런 의미에서 큰 도전의 말씀입니다. 그런 구원의 방주 역할을 한다면 어디서든지 그 소식을 듣고 찾아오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다는 것이죠. 저희 천안성실교회 공동체가 바로 그러한 공동체로 세워져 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공동체가 세워져 갈 때, 온전히 세워져 갈 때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가 차고 넘칠 줄 믿습니다. 그것이 하나님 원하신 하나님 나라 아니겠습니까? 치유와 회복이 있는 공동체. 그런 공동체를 위해서 기도하였으면 합니다. 문제 한번 풀어볼까요? 사도들의 표적과 기사가 잇따르자 믿는 사람들은 어떻게 반응합니까? 믿는 사람들은 다 마음을 같이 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무엇을 해야 할지를 마음을 같이 하고 하나님의 복음을 위해서 그들이 힘을 합치고 같이 기도하며 치유와 회복 사역을 하면서 하나님 나라를 확장해 갔다라는 것이죠. 사도들의 사역으로 믿지 않던 사람들에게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십사 절을 보니까요. 믿고 주께로 나온 자가 더 많으니 남녀의 큰 무리더라. 마음을 같이 하고 하나님의 나라가 놀라운 은혜 가운데 표적과 기사가 나타나고 놀라운 치유가 나타나니까 사람들의 무리가 점점 점점 늘어나고 있다는 것을 저희들이 확인하게 됩니다. 남녀의 큰 무리가 주님께 나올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입니까?
하나님 나라의 회복을 경험한 것이죠. 성령 충만을 통해서 하나가 되어서 하나님 노라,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것들을 목격하게 되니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참으로 능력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면서 연약하고 부족한 부분으로부터 구원받고자 하는 강한 열망들이 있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한 능력들이 나타나니까요, 너무나 기쁜 마음으로 그들이 다 하나님을 찬양하게 되고 또 많은 무리들은 더더욱 모여서 치유와 회복을 경험하기를 원하는 것이죠. 이것이 하나님 나라의 온전한 모습인 것입니다. 사도들을 통해 주님께로 나오는 자가 더 많아짐을 보면서 무엇을 느낍니까? 저는 이 부분에 좀 감동을 받았어요. 하나님 은혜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가 충만할 때 우리가 마음껏 찬양하고 마음껏 기도하고 정말 얼마나 즐거운 교회 생활을 할 수 있겠습니까? 얼마나 공동체의 아름다운 모습을 저희들이 만들어갈 수 있겠습니까? 이럴 때 이런 아름다운 행복한 공동체에 매주마다 가고 싶어 하고 또 같이 모여서 뜨겁게 기도하고 누가 아플 때는 같이 손을 얹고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치유와 회복을 경험하고 이러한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할 때 그 공동체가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그럴 때 사람들은 입소문에 소문에 소문을 나고 교회가 점점 점점 부흥해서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을 올려드리면서 하나님 나라를 점점 점점 확장해가는 모습, 이런 마음들이 제 마음속에 막 이렇게 불타오르니까 제 마음에 너무나 뜨거운 마음이 들고 감격한 마음이 드는 것입니다. 성도님들은 어떻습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하나님 나라가 이렇게 확장되고 이런 공동체가 아름답게 회복될 때 그때를 상상해 보는 것이죠. 그런데요, 제가 밴드 가운데 글을 썼지만 제 마음속에 이런 마음들이 생겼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미 소원을 두시고 일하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 성, 성도님들이 같이 이런 마음을 품었으면 좋겠어요. 같이 한 마음으로 교회 회복을 위해서 기도하고 뜨겁게 서로의 서로의 치유와 회복을 위해서 기도할 때 우리의 공동체는 참으로 아름다운 공동체가 될 수 있다고 믿습니다. 그래서요, 결단과 적용을 보면 믿지 않는 자가 주님께로 돌아오도록 영향을 끼쳤던 경험이 있다면 언제입니까? 성령 충만함으로 하나님의 역사에 쓰임받기 위해 오늘 무엇을 결단하겠습니까? 믿지 않는 자가 주님께로 돌아오도록 영향을 끼쳤던 경험은 다른 게 아니라 바로 오늘 사도행전에 나오는 역사입니다. 이 세상에는요, 아프지 않은 사람이 없습니다. 모두가 다 힘들고요. 모두가 다 경쟁사회 속에서 지쳐 있고요. 모두가 다 물질과 환경 속에서 미래의 불안감 속에서 힘들어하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그들이 지푸라기도 잡을 수 있다면 언제든지 올 준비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한 자들에게 우리가 계속해서 복음을 전하고 그들을 교회로 이끌 때 그들은 교회에 와서 복음을 듣고 나서 치유와 회복을 경험하고 하나님 놀라우신 은혜를 경험하는 것이죠.
이러한 것들을 우리는 너무나 많이 경험하지 않습니까? 예전에는 친구 초청잔치나 또 새가족 축제를 벌일 때도 있고요. 우리가 여러 가지 방법으로 전도를 할 때가 있었는데 지금은 그것도 안 하고 못 하고 있으니 얼마나 가슴이 아픕니까? 우리들이 이제는 성령 충만함으로 하나님의 역사에 쓰임받기 위해서 준비해야 할 것 같습니다. 말씀으로 무장하고 기도로서 무장하고 언제든지 이제는 환경만 되면 나갈 준비를 하고 그 나갈 준비를 했을 때 하나님은 그 준비된 자를 충분히 쓰실 줄, 줄 믿습니다. 사단은요, 정말 세상을 완전히 자기네들이 꽉 잡았다고 생각할 겁니다. 요즘에 너무나 세상에 즐거운 것들이 너무 많아요. 볼 것도 많고요. 우리가 여행을 갈 곳도 많고요. 또 세상에서 영화와 또 인터넷과 유튜브와 뭐 각종 우리가 인터넷만 연결하면 우리가 하루 종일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즐길 수 있는 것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게임도 그렇고요. 이러한 것들을 통해서 사단은 자기네들이 모든 것을 잡았다고 생각할지 모르겠어요. 그러나 이미 사단은 십자가 위에서 멸망당했습니다. 이미 그들은 그들의 어깨는 꺾였고요. 그들의 목은 꺾였습니다. 문제는 그들이 이겼다라고 지금 착각하고 있는 그 시점에 우리들이 더욱더 준비하여서 말씀 안에서 승리하는 것이 중요하지 않습니까? 모든 유혹 속에서 이기고 승리하여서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는 놀라운 하나님의 공동체를 세워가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저희들이 꿈을 갖습니다. 비전을 품습니다. 하나님 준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으로 준비하게 하여 주시고 기도로서 준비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저희들이 하나님 나라를 꿈꾸며 아름다운 공동체를 꿈꾸며 치유와 회복 있는 공동체를 꿈꾸며 말씀 안에서 모든 유혹과 세상적인 가치관 속에서 분별하면서 승리할 수 있도록 믿음의 성장을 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성도님들 내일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